한국을 싫어하면서도 한국에 대한 사랑을 멈추지 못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인데요. 일본에는 획기적인 한국 음료가 판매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 스타트업이 개발한 김치 음료가 일본에 수출되었죠. 푸드테크 스타트업 저컴퍼니는 일본 유통업체 에스에스와 김치 탄산음료 김치에너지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삼 년간 연구 및 개발 후 저컴퍼니에서 오 개월 전 출시한 김치에너지는 김치 농축액이 들어간 에너지 음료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이 주 숙성 발효한 김치의 농축액을 영 점 영영일 퍼센트 넣어서 만든 레드불이나 핫식스 같은 에너지 음료라며 딸기 음료처럼 달콤한 맛이 나지만 일부 예민한 사람들은 매운맛을 살짝 느낀다고 전했습니다. 음료에 들어간 김치 농축액은 특별한 효과를 발휘하는 것은 아니지만 상징적인 의미가 큰데요. 관계자는 김치 농축액을 소량 넣은 것은 기능이나 효과보다 우리 김치를 알리기 위한 것이라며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이런 차원에서 한 캔당 천오백 원인 김치에너지가 팔릴 때마다 칠 원씩 적립해 대한민국 독도협회를 후원한다고 강조했죠. 이 업체가 김치 음료를 만든 이유는 김치가 한국의 대표적 발효과학 음식으로 알려지며 해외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인데요. 저컴퍼니 관계자는 북미 유럽에서는 김치가 건강식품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며 해외에서 김치 에너지의 출시 여부를 묻는 문의가 많이 들어온다고 밝혔죠. 일본 수출도 일본 이용자들이 오사카 츠루하시의 한인타운에서 음료를 마신 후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에 사진과 영상을 올리며 인기를 끈 것이 계기가 되었는데요. 일본에서는 국내 두 배인 한 캔당 삼천 원에 판매됩니다. 특히 저컴퍼니는 앞으로 연구에 힘입어 김치 음료 수출을 확대할 계획인데요. 업계 관계자는 독일, 북미, 대만과 수출 협상을 진행 중이라며 일부 국가에서 통관 절차를 밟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다른 김치를 이용한 음료도 준비하고 있죠. 현재 김치뿐만 아니라 백김치와 동치미를 이용한 음료도 개발 완료해 출시 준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일본에서는 K명품 쇼핑몰까지 열풍이 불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한국의 명품 쇼핑 플랫폼 트렌비가 일본에서 웹사이트 정식 오픈 삼 개월 만에 거래액 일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트렌비는 지난 칠월 첫 해외 서비스 진출 국가로 일본을 선택하며 글로벌 진출을 알렸죠. 유로모니터에 따르면 일본은 아시아 태평양에서 두 번째, 전 세계 세 번째로 규모가 있는 명품 소비국입니다. 트렌비는 비교적 활성화되지 않은 일본의 명품 이커머스 시장과 높은 성장 가능성 등을 고려해 처음으로 일본을 해외 진출 국가로 선택했죠.
특히 일본 진출에 앞서 일 년여간 현지 소비 형태, 트렌드 마케팅 분석 등 다방면으로 시장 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국, 중국, 일본 등 아시아 세 개국은 다른 명품 선호도를 보였죠. 한국이 로고가 강조되며 유행에 민감한 제품을 선호한다면 중국은 화려한 패턴과 디자인을 선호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로고가 드러나지 않는 깔끔한 제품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트렌비는 이러한 특성을 고려해 브랜드와 제품들을 구성했습니다. 또한 최근 국내 대표 배우 김희애와 김우빈이 함께 선보인 브랜드 캠페인을 활용하며 일본 소비자가 중시하는 브랜드 신뢰도 향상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두 배우는 일본에서도 유명한 한국 배우로 현지 마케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박경훈 트렌비 대표는 일본 진출 성과는 본격적인 글로벌 진출에 한 걸음 다가서게 됐다는 것을 입증한 것이라며 일본 현지 고객의 명품에 대한 분석을 기반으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한 것이 주요 성장 요인이라고 밝혔죠. 이처럼 다양한 한국 문화, 상품 등에 관심이 많은 일본에서는 위드 코로나를 앞두고 한국 여행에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관광공사는 일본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국 여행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엠지세대를 중심으로 도안놀이로 불리는 한국 여행 흉내내기가 유행하고 있는데요. 지난달 십오일 온라인에서 오픈한 도안놀이 테마광장에서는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이죠. 이는 도안놀이를 소재로 한 하이브리드형 캠페인인데요. 귀여운 문자 이모티콘과 한국관광 홍보 웹툰 캐릭터로 구성된 기피 스티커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꾸미는 행사에는 시작 사 일 만에 조회수 백만 회 이상 기록했죠. 또 에이알 필터를 활용한 케이박스 캐치게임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울러 위드 코로나 전환에 맞춰 한국 여행을 준비할 수 있는 대규모 캠페인인 이천이십일 코리아 페스타 다카라 코리아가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이 주간 진행 중인데요. 지난달 이십구일 도쿄와 오사카를 시작으로 서울, 후쿠오카, 인천에서 차례로 열리는 이 캠페인은 드라마와 케이팝 등 다양한 테마로 한국을 체험할 수 있죠. 김용재 공사 동북아 팀장은 경쟁국 대비 해외여행 목적지 선점을 위해 방한시장 회복 캠페인을 꾸준히 준비해왔다라며 말했는데요. 그는 이번 하이브리드형 이벤트를 통해 일본 엠지세대는 물론 한류 관심층의 효과적인 공약을 통해 방한시장의 빠른 회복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으로 동남아에서 위드 코로나가 시작됨에 따라 한국에 대한 여행 갈망이 더욱 커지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한국에 갈 수 없는 인도네시아 케이팝 팬들은 야광봉을 흔들고 리듬을 타며 공연을 즐기고 있었는데요.
삼십일 일 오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그랜드 인도네시아몰 씨지브이 영화관 일 관과 이 관에는 영화가 아니라 케이팝 공연을 보러 온 인도네시아 팬들이 모였습니다. 이곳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을 때 한국어로 사랑해요를 외치며 케이팝 팬으로서 애정을 드러냈죠. 이날 준비된 행사는 스테이지 케이팝으로 코로나 사태 때문에 오랜 기간 한국에 가지 못한 팬들이 마치 실제 콘서트 현장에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해주는 온라인 콘서트였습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은 실감 기술을 활용해 케이팝 가수들이 눈앞에서 공연하고 관객이 콘서트장에서 다 같이 따라 부르는 것 같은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 이날 오후 한 시 일 회 공연과 오후 네 시 이 회 공연에 초청된 관객은 각각 오백육십오 명으로 코로나 상황을 고려해 두 개 상영관의 좌석 오십 퍼센트만 채웠습니다. 앞서 이번 공연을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에 현지 홍보한 결과 무려 삼천 명이 신청했는데요. 이 가운데 무작위로 천백삼십 명을 추첨했습니다. 공연이 시작될 때는 마치 드론을 띄워 콘서트가 열린 서울의 대형 경기장으로 들어가는 듯한 화면이 펼쳐졌고 온앤오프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실제 콘서트장에 있는 듯 관객의 함성이 터졌고 인도네시아 팬들은 점점 리듬을 타면서 즐기기 시작했는데요. 스크린 속 온앤오프가 스물네 번을 부르며 소리 질러라고 외치자 영화관에 앉은 관객들이 소리를 질렀고 같이 불러보아요라고 하자 한국어 가사임에도 자막 없이 따라 불렀죠. 몬스타엑스 있지가 뒤를 이었고 끝으로 슈퍼주니어 디엔이가 머리부터 발끝까지를 부르며 두 시간 삼십 분의 온라인 콘서트를 마무리했습니다. 슈퍼주니어 팬이라는 린다 씨는 이천십팔 년에는 콘서트를 보러 한국에 갔었고 이천십구 년에는 슈퍼주니어가 자카르타에서 공연에 달려갔었다는 그는 코로나 때문에 이런 오프라인 행사가 없었는데 오늘 정말 행복하다고 만족감을 나타냈는데요. 김영수 한국콘텐츠진흥원 인도네시아 비즈니스 센터장은 즐거워하는 인도네시아 팬들을 보니 뿌듯하다며 스테이지 케이팝 공연은 코로나 사태 장기화로 지쳐있을 인도네시아 한류 팬들에게 희망과 용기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마련됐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